스마트폰 시장에서 1, 2위를 다투는 세기의 라이벌 삼성과 애플의 최신 폰을 솔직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S25 일반, 아이폰17 일반, 그리고 S25 울트라와 아이폰17 프로 모델을 중심으로 비교를 해드릴 테니 어떤 모델이 내 라이프 스타일에 더 잘 맞는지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배터리입니다. S25 일반의 배터리는 4200mAh, 아이폰17 일반의 배터리는 3692mAh인데요. 하루 사용 기준점으로는 두 모델 다 충분하지만 S25 일반이 조금 더 여유 있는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S25 울트라와 아이폰 17 프로도 마찬가지로 S25 울트라 같은 경우는 5000mAh, 아이폰 17 프로는 4252mAh로 울트라 모델이 더 큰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S25 울트라와 프로 모델도 하루 일상생활을 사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용량입니다. 다음은 카메라인데요. S25 일반은 메인 카메라 50메가픽셀, 초광각 12메가픽셀, 망원 10메가픽셀, 전면 12메가픽셀을 탑재했고 아이폰 17 일반은 후면 48메가픽셀, 전면 18메가픽셀을 탑재했습니다. 숫자상의 차이는 크지는 않지만 실제 결과물에서는 갤럭시 S25가 약간 채도가 높아 진한 느낌이 있고 아이폰은 기존에도 항상 그랬던 것처럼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S25 울트라는 200메가픽셀의 쿼드 카메라, 전면 12메가픽셀을 탑재했고 아이폰 17 프로는 전면 18메가픽셀을 제외한 모든 카메라에 48메가픽셀을 탑재했습니다. 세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S25 시리즈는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120Hz 주사율에 2600니트의 밝기를 지원하고 아이폰 17 시리즈는 슈퍼 레티나 XDR OLED 120Hz 주사율에 3000니트 밝기가 탑재되었는데요. 다음은 성능입니다. S25 시리즈는 최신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칩셋과 12기가 램을 탑재했고 아이폰 17 일반은 A19 칩셋 6기가 램, 아이폰 17 프로는 A19 프로 칩셋과 12기가 램을 탑재했습니다. 두 핸드폰 다 최신 스마트폰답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지만 AI 성능과 한국 사용 최적화 측면에서는 삼성이 조금 더 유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격인데요. S25 일반은 115만원, 아이폰 17의 일반은 128만원, S25 울트라는 168만원, 아이폰 17 프로는 무려 178만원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휴대성과 가격을 중시한다면 일반 모델을, 고성능과 사진, 영상, 퀄리티를 중시한다면 울트라나 프로 라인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생활에 더욱 최적화된 스마트폰은 개인적으로는 갤럭시라고 생각이 들지만 아이폰만의 고유 감성 역시 매력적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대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리주의는 갤럭시, 감성주의는 아이폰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케통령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자체 할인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통신사 선택 약정과 공시지원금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가지 모델 중에 어떤 모델이 가장 끌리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케통령의 빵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KT 공식 온라인 대리점 케통령은 기종 무관 케통령 자체지원금 최대 40만원 할인 제공, 통신사 공시지원금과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 요금제도 기존에 사용하던 요금제를 그대로 사용하거나 원하는 요금제로 자유가입, 의무 부가 서비스 및 보험은 선택가입, 4시 이전 접수 시 당일 발송 1일 이내 도착 보장, 24시간 언제든지 상담 가능, 친구 또는 지인, 가족을 포함한 2인 이상 동시 구매 시 각 5만원 추가 할인 및 제조사 정품 어댑터 증정, 핸드폰과 동시 가입 시 워치, 에어팟 버즈를 최대 무료로 제공 가능하며 인터넷과 TV 동시 가입 시 최대 60만원.